5장은 교회에서 성도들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권면이죠. 1절부터 6절까지 노인들을 공경하고 또 효를 배우게 하고 참 과부를 돌볼 것을 권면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서 7절에 또 과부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습니다. 7절에 보시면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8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않으면, 이 말은 일반적으로 가족 부양의 의무를 말씀하시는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앞뒤에 과부에 대한 지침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참 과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부를 자기 가족들이 돌보지 않는다면 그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바른 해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16절에 있는 말씀과 연결이 되는 말씀이죠. 참 과부라고 해서 교회에만 짐을 지우지 말고 먼저 가족들이 그를 잘 돌봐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9절은요, 과부의 자격을 말씀하시는데 <clears throat> 여기서 과부의 자격을 말하는 것은 이미 당시에 과부를 돕고 구제하는 것이 제도적으로 정착이 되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부의 자격은 나이는 60이 넘어야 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 10절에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든지 자녀를 양육하고 또 나그네를 대접하고 성도의 발을 씻기고 환난당한 자를 구제하고 모든 선한 일을 하는 자라야 합니다. 나그네를 대접하는 것은 당시에 흩어진 그리스도인을 대접하는 일입니다. 또 성도의 발을 씻기는 것도 에베소 교회의 성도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죠. 환난당한 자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환난을 당한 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도 하나님의 일, 교회의 일을 사모하는 자를 말하는 것이죠. 지금 디모데에게 부탁하는 이 과부는 에베소 교회에 있는 성도들 중에 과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일을 사모하는 자, 교회를 잘 돕고 섬기는 자, 성도를 잘 돕고 섬기는 자를 우선적으로 구제하라. 지금 이런 의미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런 부분은 요한복음 21장의 예수님의 목양의 개념과도 맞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 연속 내 양을 치라 권면하셨죠. 여기 내 양이란 내 우리 안에 든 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 목자의 음성을 따르는 양이 내 양인 것이죠. 교회는 그 양들의 우리이며 그 양들을 잘 돌봐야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크게 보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지만 그러나 우선순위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교회 안에 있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있는 자들이 최우선으로 돌봐야 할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1절은요, 젊은 과부를 과부의 명부에 올리지 말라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 가고자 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젊은 과부가 재혼을 하는 것은 죄가 아니죠. 그러나 재혼 때문에 자신에게 맡겨진 직분을 소홀히 한다면 그것은 12절에 처음 믿음을 저버린 것이 되는 것이니 그리스도를 배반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14절에 젊은이들에게 권면합니다. 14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여기 젊은이라는 것은 젊은 과부를 말하는 것으로 보아야 합니다. 젊은 과부는 끝까지 과부로 지내지 말고 재혼해서 아이를 낳고 그 집을 잘 다스리라고 말합니다. 젊은 과부가 정욕에 빠져서 그리스도를 배반하는 것, 15절에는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바울은 젊은 과부에게 아이를 낳고 기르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하는 어머니의 사명, 주부의 사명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명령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그 표에 이렇게 이런 표를 만들었어요. 주방은 열방보다 넓다. 대단한 말이죠. 주방은 열방보다 넓다. 내가 최선으로 요리해서 한 아내의 아내가, 엄마가 자기가 최선으로 요리해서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자라게 하고 남편을 건강하게 잘 세워주면 그 아이들이 세계와 열방을 품는, 섬기는 아이가 될 것이고 남편은 세계와 열방을 품고 섬기는 남편이 될 수 있으니 말 그대로 주방이 열방보다 넓은 곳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자든 여자든 짧든지 길든지 언젠가는 다 호라비가 되고 과부가 될 것입니다. 그날을 믿음으로 잘 준비할 뿐 아니라 이미 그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을 잘 위로해주고 내가 오늘 그 길에 있다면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야로 간구하고 기도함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위로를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젊은이든 노인이든 우리 각자에게 주신 사명을 붙들고 감당하게 하시고 결혼 때문에, 아이들 때문에, 때로는 홀로 된 것 때문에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시고 어디서든지 어떤 모양이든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사명자로 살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귀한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